저희 역곡초대교회는 2024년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귀하신 성령 사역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주 열정적으로 기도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그 기도회를 통해서 치유가 일어나고 또 많은 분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. 35년 된 귀가 열리고 그 다음에 어떤 사모님은 온몸이 아파서 차마 걸어올 수가 없었는데 이곳에서 기도하시다가 온몸이 치유를 받고, 그 다음에 우리 교회 집사님 중에 한 분은 평생 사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눈동자가 바로 이렇게 볼 수 없었는데 항상 컴플렉스로 머리를 이렇게 얼굴을 반쪽을 이렇게 가리고 다녔었는데 그 사시가 치유를 받아서 아주 평생 소원을 이뤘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교회 나이 많은 집사님, 여집사님 중에 한 분이 바로 누워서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통증을 호소하고 있었는데 그 바로 누워서 잘 수 있도록 치유가 되고, 그 다음에 온몸에 혈관이 다 모세혈관이 보일 정도로 그 질병, 제가 병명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혈관이 다 튀어나와서 살짝 부딪히만 해도 멍이 들고 피멍이 들고 그랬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깨끗하게 치유가 됐습니다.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치유를 받았습니다만은 일일이 열거하기는 시간이 부족합니다. 어떤 분들은 여기 기도하러 왔다가 허리가 아파서 완전히 땅에 주저앉아서 일어나지를 못했는데 기도하고 나니 걷다가 뛰어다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이 이곳에 오시면은 여러분의 영성이 회복되고 여러분의 기도가 회복됨으로 인해서 영성이 회복되고 그 다음에 교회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자녀가 회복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 기도하러 오셔서 25년도에는 화요일, 목요일만 돌파 기도회를 합니다. 그때 시간 되신 분은 모두 다 오셔서 돌파를 하시고 이제는 영권, 인권, 물권을 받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을 축복합니다.
할렐루야, 정은혜 목사입니다. 한 해 동안 2024년 1년 동안 저희 역곡 초대교회를 7시간 영의 기도와 또 치유학교를 사용하여 주신 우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저희들은 이 7시간 돌파 기도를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회자들보다 일반 성도들이 기도하고 싶은 교회를 찾고 있는 갈급한 영혼들이 너무 많다는 걸 발견했습니다. 지나가다가 들어오시고 또 유튜브를 보고 7시간 방언기도에 들어오셨던 정말 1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거쳐갔습니다. 오신 분들은 살아나고 특히 목회자들은 교회가 부흥되고 7시간 돌파 기도를 시작하면서 이제 목회 사역지가 열리는 교회들이 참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 25년도에도 저희가 이제 명칭이 치유학교에서 초대 교회 제자 학교로 바뀝니다. 이제 5기로 이제 들어가는데 1월 18일 날 개강이 시작됩니다. 아마 2025년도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저희 역곡 초대교회를 통하여 많은 교회와 성도들을 깨우고 또 일어나게 하시고 부흥되게 하시는 놀라운 일에 사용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. 많이 오셔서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살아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많이 등록하셔서 여러분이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리는 그리고 나라가 살리는 그런 역사를 몸소 체험해보는 그런 치유학교, 초대교회 제자학교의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이 모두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. 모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감사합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
기다리겠습니다.